반짝거리는 거 반다나 보여. 가기 싫어. 와. 손 떨리는데? 어떡해? 오, 우와, 대박인 것 같아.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여러분, My First Story라는 밴드를 아시나요? 우리나라에서는 마퍼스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귀멸의 칼날 OST도 불러가지고 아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티켓에도 살짝 비화가 있는데요. 원래 처음에 떴을 때는 24일, 25일 이틀 양일 공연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콘을 좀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25일로 스탠딩을 잡았었단 말이에요. 갑자기 25일 공연이 취소가 된 겁니다. 그럼 어떡해? 나는 24일 티켓이 없는데. 진짜 맨날 들어가가지고 취소표 이렇게 확인해가지고 전부 다 못하지만 그래도 자리를 구했습니다. 아무튼 이제 티켓도 있으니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공연장 와가지고 길 모르면 그냥 사람들이 가는 거 따라가는 거니까. 와, 아레나는 처음 와보네.
F1은 standing A로 가시면 되세요.
네.
현재 왼손에 지원해주세요.
생각보다 다 괜찮은데? 가차.
랜덤 굿즈 하나 맞으시죠?
네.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뭐지 이게? 사전 구매를 하나만 샀거든요? 일단은 뽑아보자. 어머머. 귀엽네. 아, 뭔가 아쉬운데 하나 더 뽑아볼까요? 귀여운데? 괜찮은데?
네, 왼쪽에서 교환 도와드릴게요. 저희 랜덤 가챠 하나 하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박. 반짝거리는 게 반다나 봐. 반다나 제일 갖고 싶었는데, 어머. 예쁘다. 만족, 만족. 꽃. 대박이다, 진짜. 아, 솔직히 반다나 보고 가챠 한 건 맞는데 스티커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근데 너무 잘 나와서 너무 행복해. 와, 여기도 있다. 이거 다 줘. 이렇게 A, B 나눠서 줄 서 있는데, 아, 이거 setlist 공연 끝나고 뜨는 거네. 아, 그러네. 애프터쇼네.
참석 관객분들은 포토월 옆쪽에 잠시만.
어머. 어머나. 아무튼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아, 못 떠나겠어.
아, 진짜 재밌다. 우와, 역대급이었어. 가기 싫어. 우와. 아, 예쁘다. 손 떨리는데? 어떡해? 잠깐만. 손이 너무 떨려. 포스터 전쟁에서 성공했어. 어떻게 하다 갑자기 받게 돼가지고. 이거 봐. 대박이죠. 와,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나 말을 할 수가 없어. 솔직히 말해서 저거 떼가고 싶다. 진짜 떼가고 싶다. 저 주시면 안 돼요? 와. 잠깐 짧은 후기를 풀어드리면, 일단은 오늘 공연 가기 전에 좀 걱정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일단 자리가 조금 비어있었고 분위기가 조금 그렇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진짜 걱정과 다르게 너무너무 최고였어요. 오히려 저는 이틀에서 하루로 바뀐 게 너무너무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토요일 있었던 그 사람들이 하루로 몰려가지고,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거는 한국만을 완전 위한 셀리였다는 거. 갑자기 로제님이 아파트를 불러가지고 그게 너무 의외였어요. 진짜 의외였고, 근데 너무너무 잘 어울려. 진짜 목소리가 살짝 그 미성이잖아요. 근데 그 목소리랑 아파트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진짜 아니 이게 진짜 부르는 건가 싶었어요. 그냥 너무 한국말도 많이 해줘가지고 뭔가 좀 분위기가 up 됐던 것 같아요. 좀 완전 의외라고 생각했던 거는 셀리였는데요. 왜냐면 아크마랑 뭔가 불가역이랑 뭔가 좀 있을 법한 노래들이 안 나오고, 저 이 노래를 한국에서 해준다고 그런 곡도 있었는데 고쿠하쿠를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좋았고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 하나거든요. 히로 솔로로 듣는 몽환을 진짜 너무너무 듣고 싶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Accident도 너무 좋았어요. 듣고 싶었는데 못 들어서 아쉬운 것도 물론 있지만 그럼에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런 맛에 락밴드는 라이브 콘서트를 가죠. 아무튼 진짜 제가 콘서트 간 것 중에 손에 꼽을 만큼 너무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짜잔! <laughs> 포스터입니다. 제가 이런 콘서트 끝나고 포스터 받는 건 처음인데 그래서 더 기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진짜 완전 경쟁이었거든요. 승리했음. 가차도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거 다 나와주고, 그래서 이 반다나를 리본으로 만들어둘까 아니면은, 근데 그냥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아깝네요. 뭔가 리본을 만들기. 저번에 보여드린 대로 그런 리본을 만들었습니다. 그냥 두는 것도 예쁘긴 한데 리본이 예쁜데? 묶어두니까 여기다가 이 창까지 이렇게 같이 다는 거지. 귀여운데? 아무튼 오늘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그러면 다음 콘서트에서 만나요. 안녕!
Tell me what you want to do with your new life. Moonlight, moonlight, moonlight. Tell me what you want to do with your lost heart. And then tell me what you want to do with your own path. And then tell me what you want to do with your cold tears.